안녕하세요, 김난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트렌드코리아TV 김난도입니다. 요새 젊은 사람들이 결혼도 물론이고 연애도 잘 안 한다고 그러죠. 신조어 목록을 보니까 삼귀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그 사귀다의 직전 단계를 삼귀다라고 그랬는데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우리 아들한테 너는 사귀는 사람은 아니더라도 혹시 삼귀는 사람이라도 있니? 이렇게 좀 아들하고 소통을 해보려고 얘기를 했더니 제 아이가 너무 비웃는 거예요, 저를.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빠처럼 책으로 트렌드를 배운 사람이 그런 말도 안 되는 단어를 쓰는 거라고, 막상 젊은 사람들은 그런 단어 안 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런 한계를 느꼈죠. 야, 이게 이제 저는 자료만 가지고 트렌드를 보니까 또 막상 젊은 사람 듣기에는 아주 웃기는 얘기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제 자신이 몸소 트렌드 현장에 나가보고 트렌드에 관심 있는 분들하고 인터뷰해보고 대화해보고 체험해보고 조금 더 현장에서 느끼는 트렌드를 저 자신도 느끼고 또 여러분한테 이렇게 잘 전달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자면 1년에 한 번 나오는 책 갖고는 아무래도 부족하겠다. 트렌드 영역은 오감이 총동원되는 그런 새로운 영역이니까 어쩌면 유튜브가 가장 좋은 매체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. 저도 참 이런 건 못하는 사람인데 용기를 내서 트렌드 채널 한번 앞으로 잘 꾸며가 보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